권영진 대구시장 사주를 보겠습니다. 육십일 세 남자입니다. 어, 천구백육십이 년 십이월 십일 생 어, 대한민국의 정치인이다. 어, 제십팔 대 국회의원, 민선 육, 칠 기 대구광역시장을 역임했다. 대한민국 제삼십삼, 삼십사 대 대구광역시장, 이천십사 년 칠월 일일에서 이천이십이 년 유월 삼십일. 어, 국적은 대한민국, 어, 출생지는 대한민국 경상북도 안동군 남선면, 현 경상북도 안동시 남선면, 본관은 안동건시, 학력은 고려대학교 대학원 정치학 박사, 경력은 제삼십구 대 서울특별시 정무부시장, 제십팔 대 국회의원 서울 노원구 을, 어, 제삼십사, 삼, 삼십사 대 대구광역시장, 제십삼 대 전국, 어, 시도지사협의회 회장, 정당은 국민의힘, 배우자는 이정원, 자녀는 이남, 장남 금오현, 근오현, 차남 금오민, 종교는 개신교 장로회, 어, 군사 경력은 육군병장 만기 제대. 어, 천구백육십이 년 십이월 십이일 경상북도 안동시 남선면에서 태어났고, 고려대학교 영문, 영어 영문학과와 동대학원에서 정치외교학 석사 학위와 박사 학위를 취득하였다. 그 후 고려대 정치외교학과에서 강사로 재직했으며 한나라당 미래연대 공동대표로 재직하며 청막당사 운동을 주도했다. 어, 제삼십구 대 서울특별시 정무부시장을 역임, 한나라당 후보, 어, 제십칠 대 대선에 출마, 이명박을 지지했다. 자, 어, 그리고, 어, 사건 사고는 넘어진 이천십팔 년 지방선거를 앞두고 선거 유세를 하던 첫날 반월당역에서 유세하던 중 시민에게 밀쳐지는 사건이 일었다. 이 사건 후 권영진은 꼬리뼈 실, 실금이 생겼다고 밝혔다. 어, 학력은 안동교육대학, 어, 부속국민학교 졸업, 경안중학교 졸업, 청구고등학교 졸업, 어, 고려대학교 문과대학 영어 영문학 학사, 이 영어를 잘합니다. 영문학 학사, 고려대학교 대학원 정치외교학과 석사과정 졸업, 정치학 석사, 석사, 학위 논문명 한국전쟁 당시 북한의 남한 점령지역 정책에 관한 연구, 어, 천구백구십팔 년 고려대학교 대학원 정치외교학과 박사과정 졸업, 정치학 박사, 학사, 학위 논문명, 북한 핵 문제에 대한 한국의 정책 결정 과정 연구, 대외 환경과 국내 정치의 갈등을 중심으로 뭐 하라 합니다. 어, 사주를 보겠습니다. 어, 육십일 세입니다. 남자. 어, 호랑이띠예요. 저하고 동갑이네. 어, 임인년 임자월 임오일. 어, 대운수 구, 계축, 갑인, 을묘, 병진, 정사, 무오, 기미, 경신, 신유, 임술대운입니다. 어, 임오일주가 호랑이띠 지달 말날에 태어났습니다. 임수가 천간에 다 있어요. 연, 월, 일. 어, 시지가 임수면 천원일기격이 형성됩니다. 어, 그러면 뭐 이 사주는 뭐, 어, 크게 부귀한 사주예요. 사주가 굉장히 좋아요. 어, 임수는 큰 바다고 알지인데 지혜있고 총명합니다. 어, 자월에 한겨울에 태어났어요. 그리고 월지를 등용해 아주 신앙한 사주예요. 극신앙하기 때문에 이 사주는 그냥 어, 목하, 하토가 용신이에요. 토, 토가 와서 이 많은 물을 어, 없애줘야 돼요. 수가 강하니까 정력이 좋아요. 이 사주는 뭐 초년부터 운세가 대기를 합니다. 초년부터. 그래서 어, 팔십 세까지 어, 크게 대기를 해요. 그 부귀한 사주. 사주도 어, 격국은 양인격이에요. 양인격인데 어, 내심은 좀 어, 무자비해요. 외양은 굉장히 유한다 하더라도 내심은 무자비한 성격이 있고 가정도 적막하고 어, 이, 이 홍염살입니다. 홍염살 어, 때문에 자, 달에 태어나서 부모 자리 임자. 그래서 이 사주는 어, 하여튼 간에 여자들인데 인기가 좀 있어요. 어, 이, 그, 비견 급제예요. 그래서 이 사주는 형, 형제, 부부간에 구설, 고정이 있고 친척 또는 타인으로 인해 손해보기 쉽고 부친과 사별나고 결혼이 늦는 경향이 있어요. 이런 특징이 있는데 대운이 워낙 잘 도왔어. 대운이. 그래서 이 사주는 평생 부귀하게 잘 살 수 있는 사주예요. 어, 신앙한 사주입니다. 극신앙한데 어, 형제 동료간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어, 이 처궁이 정재니까 처인 내조가 있는 사주입니다. 그리고 조상자리에 비견 식신이 있으니까 비견의 식신을 생하니까 어, 식신유기가 되어갖고 평생 신체 건강하고 부귀하고 덕망이 있고 행복하게 잘 살 수 있는 사주예요. 이 사주가. 어, 사주가. 어, 그런데 좌우충이 되면 철을 좀 극할 수 있는데 어, 뭐 일신이 좀 불안전합니다. 일신이 좀 불안전할 수 있다. 어, 이런 사주예요. 그래서 약간은 어, 이 용신은 정관이 될 수 있어요. 정관. 그래서 오히려 육십구 세부터 대박 나는 사주예요. 어, 작년에도 좀 괜찮았고 작년에 운세가 좋아요. 어, 정인 정관이 작년에 좀 대박 날 수 있고, 어, 이 사주는 월지가 겁재니까 하여튼 간에 뭐 이복 형제가 있을 수 있고 친구 동료가 많은데 어쨌든 간에 이 사주는 어, 정관이 도와야 불손이 교매한 성격으로 되, 전환되고 손실이 이익으로 변합니다. 어, 이 사주는 배우자가 변할 수도 있고 야망이, 야망만 커서 투기와 요행을 바라고 그것으로 손재 파산하고 이상 고정이 있어요. 어, 그리고 또 어, 여러 가지 이런 뭐 일들이 있을 수가 있는데 어, 약간은 그 정관, 어, 정관이 용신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어, 숫자가 영, 영이 제일 좋습니다. 영. 어, 그리고 양, 양이나 소가 좋고, 어, 수, 토가 용신이 될 가능성이 있어요. 비견 겁재가 강하니까. 어, 그래서 영, 오, 노란 색깔, 여름에 항상 대기를 하고, 풍수는 햇빛이 많이 드는 풍수, 남쪽 풍수가 좋고, 남향지, 고층이 좋아요. 저층보다. 어, 그리고 니은, 리을, 리을, 여름에 대기를 합니다. 그 하가 또 길하죠. 하. 하는 어, 숫자는 이십칠, 빨간색, 여름, 어, 남쪽, 어, 니은, 리을, 리을, 티귿, 티귿이 대기를 합니다. 어, 나무도 좋아요. 나무. 어, 그래서 이 격국은 양기, 양인격인데 인생이 좀 파란만장합니다. 대장부야. 어, 대장부입니다. 이 양인은 어, 형부, 형부를 맡은 살로서 강열, 항포, 선거, 인생 행로에 장애가 많아요. 그렇지만 불세출을 스타, 계획을 열사, 군인으로서 이름을 나뉩니다. 이 사주는. 어, 칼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오십구 세부터 편관운이 오면서 어, 살인상정되면서 큰 벼슬을 합니다. 이 사주는 오십구 세부터. 어, 대운을 볼 것 같으면 일 세부터 십팔 세 계축 대운은 뭐, 어, 그리고 이 대운부터 하여튼, 어, 십사 세부터 십오 세부터 운세가 되길래요. 십구 세 갑인대운은 식신, 식신, 인오술 하고 되면서, 어, 재물이 대박났고 대기를 합니다. 이십구 세 을모대운은 도화대운이에요. 그래서 이 대운에도, 어, 상관, 상관, 예술이, 어, 어, 수생목해서 설기되니까 대기를 하고, 삼십구 세 병진대운은 편재, 편재, 편관 대박나죠. 어, 그리고 사십구 세 정사대운은 또 재물이 되기를 하죠. 어, 정재, 어, 편재, 재물대. 어, 오십구 세 무대운은 관록이 되기를 합니다. 그래서 편관, 어, 정재, 어, 관록이 육십팔 세까지 관록이 되기를 하다.
지금은 육십일 세인데 지금 관록운에 도와 있어요. 편관 큰 권력이 도와 있는데 어, 뭐, 어, 삼선도 어, 가능합니다. 삼선도. 그리고 육십구 세 기미대운에 대박나요. 정관 정관. 어, 칠십구 세부터 팔십 세부터 운세가 하, 하락세입니다. 원래 임인년은 인을술 하국되면서 어, 이 사주는 큰 점을 덩그리고 도와요. 비견, 식신, 점을 덩그리고 도운다. 원래는 굉장히 대기라. 내년에는 어, 어, 급제상관, 어, 급제상 자기 마음대로 하는 것을 도와대우는 인기가 많아. 어, 그리고 육십팔 세도 식신 편관, 육십사, 육십오, 육십육 다 재물 때문이에요. 그 이 사주는 봄, 여름에 대기를 하는데 원래도 어, 삼백육십오 일 대기를 하다 어, 유월 일일 날 선거하면은 병오월은 어, 편재, 정재 대박 나는 어, 달이에요. 을사, 오월달, 유월달, 어, 칠월달 항상 대박 나는데 어, 삼선 도전해도 대기를 하고 하여튼간에 국회의원 출마해도 어, 당선됩니다. 당선하실래요? 어, 뭐 이 대운에 어, 최고 대운이에요. 이 대운이. 어, 어, 편관 큰 내 권력을 어, 가지고 뭐 형편을 불어 좀 비난을 사는 경향이 있지만은 크게 어, 권력이 어, 대기란 용신대운에 와 있어요. 이 대운에. 어, 많은 물을 정력이 좋은 사주입니다. 이 사주. 물을 어, 막아주니까 편관으로 대기를 하다 어, 크게 대기를 한 대운에 비인이 있으니까 약간은 뭐 어, 모험을 하다가 파산할 가능성도 있다. 그래서 뭐 크게 이 사주는 사주도 대기를 하고 대운도 평생 어, 대기를 합니다. 그래서 어, 뭐 연주 조상자리 압력이 있으니까 한편생을 통해 재물이 떨어지지 않고 항상 뜻밖의 기인을 만나서 위험에서 벗어나고 성질도 영리하고 남 모르는 복록이 있고 자기를 도와주는 사람이 많아요. 신앙하고 어, 인옷을 하고 어, 제국이 형성되어서 이 사주는 부자 사주입니다. 정년기. 대운도 워낙 초년부터 대기를 해갖고 팔십 세까지 대부귀한 사주예요. 이 사주가. 앞으로도 국회의원 또 뭐, 어, 하여튼 칠, 뭐 팔십 세까지 어, 국회의원 또 계속 해먹을 수 있는 사주예요. 이 사주는. 지금부터예요. 이 사주는. 관록은 지금부터다. 어, 오십구 세부터 관록운이 도와주고 나중에 대선 후보도 어, 될 수가 있습니다. 이 사주는. 어, 칠십 세 이상 뭐 하여튼 칠십오 세 이상 어, 팔십 세까지 관록운이 도왔어요. 칠십 세부터도 국회의원은 앞으로 어, 몇 번은 합니다. 어, 대통령 어, 대선 후보까지 될 수 있다.
뱀이나 토끼가 천을귀인입니다. 그래서 오십 세 천을귀인 대운이 도와 있고, 어, 뭐 오십구 세부터 관록운이 도와주고, 어, 팔십 세, 칠십팔 세까지 관록운입니다. 어, 이십 년간 관록운이 도왔기 때문에 이 사주는 언젠가는 어, 대선, 어, 대선 후보도 될 수가 있어요. 대선 후보도. 어, 대운이 워낙 잘 도왔습니다. 어, 월덕기인이 있죠. 월덕기인. 그래서 어, 달의 어, 도움이, 달의 덕이 있어요. 어, 하늘에 어, 덕이 있습니다. 덕이 있어서 어, 많은 어, 도움을 줄 수가 있는 사주예요. 이 사주가 뭐, 뭐 대구시장 삼선, 삼선도 할 수 있는 사주예요. 그런데 왜 포기했는지 모르겠습니다. 어, 국회의원 이제로 이제 가려고 하는가 봐요. 더 크게. 어, 문찬성이 있으니까 문성을 길하게 만들고 또 지혜 있고 총명하고 문체가 있고 풍류를 즐깁니다. 그래서 이 사주는 제가 봤을 때 국회의원은 한 삼 선, 사 선 더 할 거예요. 분명히 대선 후보까지 나옵니다. 어, 이 사주는 칠십 세 지나서도 어, 대통령, 예, 후보도 나올 가능성이 있어요. 팔십, 뭐 칠십팔 세까지 관록이 되긴 하니까, 어, 관록은 육십구 세부터 또 십 년간 관록운이 도와 있고 오십구 세부터 관록, 지금 한참 관록운에 도와 있어요. 그래서 국회의원에 어, 출마해도 어, 당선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어, 국회의원은 아, 세네 번은 더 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어, 개운법은 그 서쪽으로 머리를 두고 자면 안 됩니다. 반화살 방향은 어, 남서, 남서쪽이고 동쪽이나 남쪽으로, 동남쪽으로 머리를 두고 자면은 어, 대길합니다.